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복권은 수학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한테 합법적으로 뜯어내는 세금이라는 말이 있죠. 당첨될 확률이 매우 낮음에도 불구하고 수학을 모르는 멍청한 사람들은 당첨을 꿈꾸고 복권을 산다 이거예요. 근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개소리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당첨 확률이 낮다는 걸 모르고 사는 게 아니에요. 알고 있는데 사는 겁니다. 왜? 수학이니 확률이니 그딴 소리 하는 놈들은 중이병 걸린 애들입니다. 세상을 삐딱하게 쳐다보고 냉소적이고 막 시니컬한 자신한테 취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거예요. 너 그것도 모르고 거기에다 돈 낭비를 하니? 막 이런 식으로. 이래선 안 되고 저래선 안 되고 하는 애들은 멍청하다. 그런 애들이 더 멍청한 거고 더 한심한 겁니다. 복권이라는 거는 꿈이고 희망이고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내 자신이에요. 저는 포기하는 인생보다는 헛된 희망이라도 품고 누군가가 손가락질 하더라도 그런 희망이라도 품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포기보다는 아무리 낮은 확률이라도 도전하는 삶이 맞으니까, 그게 아름다우니까, 그쵸? 포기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 맞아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당첨될 거니까. 그쵸? 이거 당첨 안 되면